바로 지금부터 제구십이 차 태극기 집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땅바닥이 좀 젖어서 앉으실지 모르, 앉으실 수 있을지 모르시겠지만 모두 편안하게 함께 태극기 집회를 진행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 추운 날씨, 이 동장군과 싸울 준비를 하고 여기까지 와주신 많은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팔 년 전 어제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여러분들 다들 기억하시죠? 대한민국의 해역을 지키기 위해, 대한민국의 서해 해역을 지키기 위해 그 젊은 피들과 그 많은 부상자들이 생기면서 연평도를 우리 해군들은, 우리 군인들은 지켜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엔엘엘 팔아넘긴 문재인 용서가 됩니까? 그들의 피는, 그들의 희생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문재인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서해 해역 엔엘엘을 팔아넘긴 문재인을 몰아내자! 연평도 용사들의 희생을 헛되이 만든 문재인을 몰아내자! 그리고 또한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옥중에서 투쟁하고 계신 지 육백사 일째입니다. 이 추운 날에도 옥에서 투쟁하고 계실, 진짜 침묵하면서 대한민국 국민들 한 분 한 분 일깨우고 계시는 이 대통령의 위대함을 다시 느끼면서 박근혜 대통령 인신감금 즉각 석방하라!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오늘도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 자, 개회사를 먼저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개회사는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공동대표이시자 제가 안보 전문가로 많이 소개해드렸는데 안보 전문가보다는 사실 자유통일 전문가이신 것 같습니다. 자유통일 사상을 그 누구보다 빠르게 전파하고 하셨던 자유통일 전문가 허평환 천만인 무죄석방 공동대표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